죽을 수밖에 없는 유대인들이요. 죽을 수밖에 없는 유대인들이 어떻게 됐어요? 하만이 죽었지만 법은 바뀌지 않아요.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너희들 죄 없어, 너희들 죄 없어, 그냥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대로 우리의 죄를 사해 줄 수 있지 않아요. 왜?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? 지금 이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에게 하게 했던 것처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새로운 법을 제정하시겠다고 한 거예요. 그게 누구예요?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였어요. 아니, 하나님, 그냥 하나님이면 모든 거 할 수 있잖아요. 그냥 우리 죄 진 거 눈 감아주면 되잖아요. 그냥 우리 죄 없다, 이제 너희들은 다 구원받았다 하시면 되는 거잖아요. 가 안 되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시는 거예요. 이 에스더서를 통해서. 그래서 뭐예요? 우리는 이제는 억압되어 있던 우리들이, 율법 앞에 억압되어 있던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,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자유로운 존재가 되어져요.